안녕하세요. 부동산의 가치를 소중히 생각하고 이를 공유하는 공인중개사, 토지와 주택을 전문적으로 상담해 드리는 백세공인중개사 대표 땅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부동산 매물은 전주시 한옥마을까지 자동차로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한 진안군 성수면 토지에 대해 드론 및 지상 촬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진안군 성수면 토지는 배산임수 지형에 위치한 토지이고 토지 면적 천오백사십칠 제곱미터, 약 사백육십팔 평이며 지목은 대지와 전인 토지입니다. 본매매 토지 지목은 전과 대지지만 현황은 기존의 주택을 철거한 나대지 상태의 토지이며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계획관리지역이고 용도지구가 자연취락지구로서 쓰임이 좋은 토지입니다. 진안군 성수면 토지는 일부 국유지를 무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인접주택보다 표고가 높아 조망권 및 일조권이 뛰어난 숲세권의 토지입니다. 본매매 토지는 도로보다 표고가 높아 건물 건축 시 별도의 성토 비용이 발생하지 않고 맑은 물이 흐르는 조그만 개울에 접한 토지입니다. 다음은 매매 토지 대략적인 경계 표시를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붉은색 실선으로 표시된 곳이 본매매 토지이고 토지 면적 천오백사십칠 제곱미터, 약 사백육십팔 평, 지목이 대지와 전인 토지입니다. 진안군 성수면 토지는 서쪽으로 도로 및 개울에 접하고 도로에 길게 접한 장방형 형태의 건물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금부터는 지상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의 도로가 매매 토지의 진입로입니다. 도로에 접하여 맑은 물이 흐르는 조그마한 개울도 있습니다. 전방의 토지가 매매 토지이며 토지에 인접하여 맑은 물이 흐르는 개울도 있습니다. 도로를 기준으로 화면 우측의 토지가 매매 토지이고 오래전 돌을 이용하여 옹벽 시공 후 성토하여 매수인께서 건물 건축 시 별도의 성토 비용은 발생하지 않을 듯합니다.
진입도로 하부에는 상수도관이 매설되어 있고 이 상수도관은 매매 토지까지 수도관이 매설되어 있습니다. 화면의 토지가 매매 토지이고 토지에 인접한 주택보다 표고가 매우 높아 조망권 및 일조권이 뛰어난 숲세권의 토지입니다. 본매매 토지는 지목은 대지와 전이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현황은 전으로 사용하는 토지입니다. 진안군 성수면 급매 토지에 대해 요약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천오백사십칠 제곱미터, 약 사백육십팔 평, 지목은 대지와 전이지만 현황은 기존의 주택을 철거 후 전으로 사용하는 토지입니다. 진안군 성수면 토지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계획관리지역이고 용도지구가 자연취락지구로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과 진안군 조례 기준에 의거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 그리고 사 층 이하의 건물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본매매 토지는 지리적, 환경적 조건과 용도지역을 고려할 때 세컨하우스 및 농막부지로 활용하면 좋을 듯합니다. 진안군 성수면 토지 매매 단가는 평당 십일만 원, 매매 가격은 오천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